안녕하십니까. 벽산톡 발표를 진행하게 된 배관기술팀 구영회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벽산톡 주제는 인간관계에서의 생각의 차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를 포함하여 여러분들도 거미줄처럼 복잡하고 다양한 그룹의 인간관계를 맺고 있을 것입니다. 회사 동료나 친구, 그 외 지인들 등 다양한 인간관계 중에서 한 번쯤은 누군가의 생각이나 행동이 다른 이들과는 달라서 그 사람이 그룹 모두의 기피 대상이 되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외면하기로 결심할 때 혹은 그 전에 서로에게 도움이 되었더라도 지금에 와서 생각이 전혀 다르다는 이유 등으로 그를 내 마음에서 내치게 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외면하는 행동을 바꾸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감하는 문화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저도 전 직장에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되는 경험이 있습니다. 항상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부장님이 있었고 모두 그를 피하고 같이 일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 하나였지만 회사 조직상 불가피하게 단 둘이 오랜 기간 업무를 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첫 번째는 그의 고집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실제로 맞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항상 논리 없이 주장만 내세운다고 생각했던 그의 의견이 사실은 오랜 고민과 생각을 거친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것을 간과했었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의 인식대로 절대 안 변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가 많은 대화와 이해를 통해 누구보다 유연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주변 동료들에게 실제 일해보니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했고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은 결국 예전에 모두가 피하는 부장님이라고는 볼 수 없게 변화되어 내심 흐뭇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누군가를 외면하는 행동은 다음의 두 가지를 전제로 인해 생긴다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 우리는 항상 스스로가 옳다고 믿습니다. 나는 매번 옳고 틀릴 일은 없다는 생각입니다. 둘째로 다른 사람, 우리가 외면하려는 사람이 변화, 성장, 발전의 여지가 없다는 편견입니다. 확실한 건 둘 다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옳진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분명 제 인생에서 내 말이 틀림없어라고 생각했음에도 결국엔 제가 완전히 틀렸던 경험이 많습니다. 제가 그랬고 여러분도 그런 적이 있다면 다른 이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언급한 변화의 여지가 없다는 편견은 더욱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저만 해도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매년 변화해 왔습니다. 저의 중심은 그대로일지 몰라도 다른 중요한 부분은 많이 변했고 지금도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작년 혹은 재작년과 비교하시면 분명 생각하는 방식과 방법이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면 다른 이들도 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내가 항상 정답이 아니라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과 그 사람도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생각을 회사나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하다 보면 분명히 전보다 더 나은 공동체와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부터 이런 공감과 이해하는 마음을 조금씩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요? 이상으로 벽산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